한 번만 잠깐 설명하고 이제 54번 하고 오늘 거 좀 더 나갈게요. 내가 같이 풀어봐야 될 게 몇 개 있으니까요. 순열에서 풀어봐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알겠죠? 자, 볼게요. 어?
아니, 뭐 프린트 계속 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이게 한 문제만 더 하면 끝이에요. 다른 거 줍니다. 잠깐만 봐봐요. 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경우의 수는 사실 시작이 어디서라고 했어요? 원래 니네들이 좋아하는 노가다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했죠.
응?
손가락, 발가락 다 동원해서 다 세는 것부터 하는 거죠. 가지치기 다 해간 다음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근데 여기서 이게 일반화가 되는, 즉 규칙성을 갖게 되면 몇 곱하기 몇 곱하기 몇으로 쓰기 시작한다고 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왜 제꼈냐고요. <laughs> 됐죠? 그럼 여기서 이 일반화, 즉 규칙성을 갖게 되는 애들 중에 대표적으로 배워야 될 게 순열이라는 친구와 조합이라는 친구인데 오늘은 요거 아니에요. 요거만 하겠어요. 금요일은 조합입니다. 그러면 끝이지요. 오케이? 됐나요? 자, 계속 갈게요. 들어보세요. 자, 순열이라는 건 어떤 특징을 갖는 것들이냐면 니네가 중학교 2학년 때 한 반 5명 중 반장, 부반장 2명을 뽑는 경우의 수 생각했던 거 기억해요? 그겁니다. 즉, 봐봐요. 순열은 순서 있게 배열하는 걸 우리는 순열이라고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뽑아서 배열을 하게 돼요. 다짜고짜 다 쓰는 건 아니에요. 즉, 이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A, B, C, D, E죠. 5개죠. 5개를 닥치고 배열해. 그러면 5 factorial, 즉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라고 될 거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이딴 건 없다야. 반드시 규칙이 어떤 특정한 일반화 형태를 우린 순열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될 겁니다. 이 5명 중 3명을 뽑아서 뭐 하는 거예요? 배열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순열이에요. 되었습니까?
이걸 순열이라고 하는 특별한 일반화된 형태예요. 그런데 얘를 기호로 어떻게 표시를 하는지 볼게요. 5명 중에 뽑아서 배열할 거야. Permutation. 몇 명을? 3명을 이렇게 기호로 표시를 합니다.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냐면 완전 쉽거든요. OP3을 쓰는 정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실제로 배열하는 개수는 3개죠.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써야 되는 칸은 3칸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인간은 5명. 그 새끼 빼고 두 번째 들어갈 수 있는 인간은 4명. 그 새끼 빼고 세 번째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인간은 3명. 5, 4, 3 이렇게 되는 게 permutation의 정의죠. 알아듣나요? 그런데 이제 봐봐요. 문제를 많이 풀다가 보면 이 5 permutation 3, 4 permutation 2 뭐 이런 것들을 외우게 되거든요. 뭐라고 외우냐? 5부터 시작해서 줄어가면서 3개를 곱해줘 라고 외울 거예요. 당연히 외우기도 해야 되고요. 그러다가 보면 학교 선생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 n permutation r 더하기 n-1 permutation r-1을 물어보게 됩니다. 얘는 어떻게 쓸 수 있겠어? 라는 걸로요. 대박이죠? 오케이? 좀 더 엄밀히 따지면 여기다가 사실 n을 곱해버리기도 할 거고요. 이걸 결과를 찾아라라고 반드시 냅니다. 왜요? 애들이 하도 쳐 외우면 그러면 permutation의 정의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계산만 할 줄 아는 게 되니까요. 오케이? 이런 문제를 반드시 보게 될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뭘 공부를 해야 이 친구를 맞출 수 있나요? 라는 걸 얘기를 해보면 n permutation r의 정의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볼게요. 어쨌든 얘가 몇 칸을 배열하기로 했어요? 몇 칸이 배열되는 거예요? R칸이 배열되는 거죠. 이거의 개수는 R개입니다. 그리고요, 첫 번째 칸에 들어갈 친구는요, n, 두 번째 칸에 들어갈 친구는요, n-1, 세 번째 칸에 들어갈 친구는요, n-2, 그럼 이 마지막 칸에 들어갈 친구는요, 뭘까요?
오케이. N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 돼야 이 개수가 R개입니다. 됐나요? 잘 봐요. 왜 시험에 얘를 내는지를 들어보세요. 다짜고짜 이런 계산하라는 건 절대 안 낼 겁니다. 하도 이것만 애들이 계산해와서 오히려 얘를 틀릴걸요. 그럼 쌤이 말하는 걸 보도록 하죠. 왜 n permutation R 이렇게 되는지, 이게 왜 R개인지는 이해하겠어요?
아니요.
오케이. 잘 봐요. 얘가 사실은 요렇게부터 세면 될 거예요. 잘 봐요. 이제 숫자가 좀 떨어지는 친구가 있으니까 그 친구를 위해서 좀 알려줍시다. 봐봐요. <laughs> 0부터 7까지는 몇 개게요?
8개?
오. 3부터 93까지는 몇 개게요?
91개?
오, 너 어떻게 알아?
선생님 추석 때.
대단한데요?
그것만 기억했어.
아, 이것만 기억났어요? 추석이 4일 와서?
네.
축하드립니다. 자, 봐봐요. 얘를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n 빼기 0부터 시작하는 거죠. 오케이? n 빼기 1, n 빼기 2 해서 어디까지 가요? R개가 나오려면 어디까지 가야 돼요? 하나 빠진 데까지 가야 되죠. 왜요? 0부터 7이라고 했을 때 8개라며요. 그쵸? 0부터 세니까 여기까지 가서 8개가 되니까 8에 하나를 줄어드는 형태를 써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R-1을 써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개가 되는 거예요? R개가 되는 겁니다. 알아듣겠어요? 됐나요? 하나 이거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너 알면 다 알아요. 됐죠? 야 괜찮아. 괜찮아. 오늘 남아서 하면 되지. 자 할게요. 괜찮아, 힘내. 하루 이틀 사이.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표현하는 건지 보여줄게요. 진짜 안타깝죠? 이거 n팩이라고 쓰면 너무 좋을 텐데. 그렇지 않나요? 이거 n팩이라고 쓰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런데 실제로 얘가 얼마 이하가 다 날라가죠? 얘가 지금 방금 전에 n이었고 얘가 뭐였어요? n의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었죠. 아, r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럼 이 뒤에 나올 게 사실은 누구예요? 이 뒤에 써줄게. n 마이너스 r인 거 알겠어요?
여기 뒤에 생략됐잖아요. 쭉. 그 다음이 누구예요? n-r-1이겠죠. 즉 n-r 이하 부분이 다 날라갔죠. 그게 누구죠? 우리는 이렇게 약분으로 해서 싹 다 지워버렸다라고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이해하세요? 오케이. 그래서 n permutation R의 정의는요. 오케이? 누가 되냐면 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아, 이거 뭐 몰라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겠지만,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 노렸다는 듯이 달려들어서 니네 이거 모르지라고 반드시 물어볼 겁니다. 오케이? 당연하죠. 당연히 이걸 물어볼 수밖에 없죠. 왜 애들 다 이게 설마 애들이 OP3을 계산 못하겠니? 설마. 됐어요? 이해해요?
근데 저 나눠지는 게 어디서 온 거예요?
어? 지금 봐봐. N permutation R은 N부터 n-R, R 플러스 1까지 써지는 거잖아. 이렇게 하나의 항으로 계속. 맞지? 얼마 이하가 다 날라갔어? 이 n팩에는 원래 여기가 다 써있지. 여기까지가 쭉 이렇게가. n factorial은 오케이? 우리 5 factorial은, 그러니까 10 factorial은 뭐라고 쓰지? 10, 9, 8 이렇게 쭉 해서 2, 1까지 다 쓰는 거지. 그러면 n factorial은 n부터 시작해서 n-1, n-2, n- 쭉 써져서 1까지 다 써져 있는 거죠, 원래는. 이거 다음 게 얘겠지. 이건 이해하니? 그럼 여기 이하가 어디로 갔어? 없는 거잖아.
네.
n팩이라고 얘를 쓰면 안 되겠지? n-r factorial 이하가 다 약분돼야 되죠, 요만큼이.
음.
그래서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내려지게 돼요. 이해하셔요? 그러면 이런 걸 하다가 보면 새로운 정의가 필요하게 돼요. 여기까지 다 알아들어요? 이거 지워도 됩니까? 돼요? 여기 지웠죠? 이 내용들을 한번 봅시다. 지금 반응해봐요. 이거 알아들어? 하나, 너 이거 알아들어? 이 n permutation R이 저런 n-r factorial 분의 n팩이라고 돼 있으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나타납니다. 잘 봐요. 이거 잠깐만 대답해봐요. 쌤 봐봐, 얘들아.
우리 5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이 누구였어요? 이게 5 factorial이었죠. 5, 4, 3, 2, 1이니까요. 맞죠? 이거 말 알아듣죠? 그런데 5 permutation 5는 뜻이 뭐죠? 그러면 얘들아, 5명 중에 5명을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는 거네. 그럼 5팩 아니에요, 그냥? 알아들어? 이요정씨?
네.
네. 그 오빠 아직 안 찾아갔니?
아, 네.
내가 어저께 진짜 뭐라고 했는데 왜 안 갔냐고. 자, 됐니? 재원이 도망치던데. 그 형들 만나고.
재훈이가 도망.
재원이. 그 착한 남자애 있잖아.
그 무서워요, 그렇게?
아니, <laughs> 형들이 장난쳐서. 오빠들이 장난쳐서.
어떻게 해요?
막 가지마 공부해 이러고 같이 공부했어.
불쌍하다.
봐봐요. 이 OP5를 이걸 풀면 되는 거죠. 이 OP5는 5명 중에 5명을 골라서 일렬로 배열하는 건데, 그럼 얘는 5 factorial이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 멍텅구리 같은 식을 써보면 이건 우리가 그냥 찾아낸 거죠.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라고 해서. 맞죠? 맞죠? 이런 멍텅구리 같은 식을 써보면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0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 나옵니다. 맞죠? 근데 우리가 분모의 0이라는 걸 정의를 내려요? 내리지 않아요? 내리지 않죠. 내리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공식을 꼭 쓰고 싶어요. 누구만 아니면 얘를 쓸 수 있어요. NP, N만 아니면 얘를 쓸 수 있잖아요. 맞죠? 왜요? NPN 되면 얘가 0팩 나오니까요. 그쵸? 그러면 차라리 얘를 이렇게 생각합시다. 저게 안 되는 것 같은 저 놈을 정의를 내려버리죠. 이건 사실 정의입니다. 그래서 0 factorial은요 1입니다. 정의 내리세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이걸 한국말로 풀어볼게요. 이걸 한국말로 풀어볼게요. 알겠지? 하나도 배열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미친 소리긴 하죠. 아무것도 배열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한다. 이거를 정의를 내려야 NPR이 이걸로 쓰일 수 있어요. 알아듣겠어요? 됐습니까? N permutation R을 정의 내리고 싶어요. 계산식을 정의 내리고 싶은데 너무 안 돼요. 개빡치게. 그쵸?
그쵸? 하지만 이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제대로 공부를 했다라고 친다면 얘를 한 번만 봅시다. 도대체 그러면 쌤, 얘를 왜 자꾸 강조를 하고 가리키나요? 내가 아까 그랬죠. 5 permutation 3을 틀리는 찐따는 없다고요. 정말로. 학교에서 정말로 개소 말돼지 다 맞춰요. 오케이? 됐죠? 됐나요? 그런데 얘 대답해보세요. 쌤 말하는 거 지금 들어봐요, 얘들아. 됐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너네 이거 뭐 나오는 줄 알아요? 이거 나옵니다. 자, 이런 걸 묻는다니까요. 실제로. 왜? 애들이 하도 다 아니까. 지금 이건 완전 완전 기본 베이직이에요. 알겠죠? 이건 쉬워도 이렇게 쉬울 수가 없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완전 베이직이에요. 알겠습니까? 이거 증명해 볼게요. 이게 왜 되는지. 서술형 한 2번쯤 만났으면 좋겠어요. 서술형 1번이나. 애들 싹 털려버리게. 얘 봅시다. 이거 정의대로 맞춰서 써볼게요. 저대로 맞춰서 써볼게요. n-1 factorial 됩니까? 어서 된다고 해. 어서 된다고 해. 되죠? 밑에를 얘에서 얘를